그때그시절 일부가 시작됩니다. 제 나이 스물다섯에 맏며느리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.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미용 기술을 배워 매달 시댁의 생활비를 보탰습니다. 명절이나 제사에는 수원에서 서울까지 아이 손을 잡고 업고 짐보따리를 들고 시댁에 가 음식을 장만했죠. 동서들도 있었지만 언제나 제 몫이었습니다. 그해 명절, 동서가 첫아들을 낳아왔습니다. 시어머니는 하루 종일 장손이라며 좋아하셨고 저희 아이들에겐 눈길 한 번, 손길 한 번 안 주셨죠. 모두가 모인 저녁, 송이가 할머니에게 소리쳤습니다. 우리 엄마도 남자 동생 낳을 거야. 순간 거실이 고요해졌습니다. 그날 송이의 말 덕분인지 저는 다음에 장손을 낳았습니다. 시어머니가 연세가 드시면서 매해 김치도 담가드렸습니다. 하지만 그 김치를 드시지 않았던 시어머니, 몰랐습니다. 모르는 사람의 머리나 만지는 더러운 손으로 담근 김치는 먹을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해들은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. 남의 머리나 만지며 번 돈으로 지금까지 본인이 생활하고 있다는 걸 모르셨을까요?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살표 아래 프로필을 눌러주세요. 본편으로 넘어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